오늘은 계시록 오 장하고 히브리서에서 천사는 수가 몇 명이나 될까? 거기 이제 딱 성경에 굉장히 많다는 구절 중에서 두 군데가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계시록, 계시록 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그리고 내가 눈여겨 보았고 들었습니다. 여기서 나는 요한이죠. 요한. 사도 요한인데 많은 천사들의 음성을, 그 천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round about the throne, 왕좌 주변에서 왕좌에 삥 둘려서 많은 천사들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혹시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은 움직이실 때 케룹이랑 천사들을 어마어마하게 대동하고 다니십니다. 그냥 그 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왕좌 주변에 많은 천사들을 움직이는데 짐승들, 여기서 말한 짐승들은 세랍이죠. 세랍들과 또 스무네 장로들 주변에 엄청 많은 천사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수는
Ten thousand times ten thousand,
예, 그러니까 ten thousand은 십이 열 개 있다. 만이죠. 만 곱하기 만이다 그 말이에요. 그럼 이게 뭐 일억인가 십억인가 나오는데 그 정도가 아니라 그 다음에 보면 또
and thousands of thousands,
예, 수천이 수천에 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단 말을 지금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해도 천사는 몇십억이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자, 이렇게 이제 천사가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히브리서 십이 장은 이제 우리가 모세가 조금 이따 나올 텐데, 모세가 맨 처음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소위 말하는 십계명, 열 가지 명령과 모세의 법을 받아요. 이제 그때를 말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도달하는 곳은 시온산가. 시온산은 우리나라 서울의 남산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뭐 그렇게 대단한 산은 아니고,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산 하나가 나지막한 산이에요. 있는데 지금은 이 시온산이 다 깎여가지고 집들이, 주택들이 다 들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이 학자가 왜 이렇게 산이 깎였나 봤더니 그동안 한 이천 년이 흐르면서 자연 퇴화도 되고 좀 벌어진 땅이라서, 그 다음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이 거주지를 될 수 있는 대로 예루살렘에 정착하려고 이 시온산에다 집들을 다 지어가지고, 지금 구글에서 찾아보면 시온산 그래가지고 딱 나온 거 보면 집들밖에 안 보여요. 삥 둘러서. 자, 여러분이 도달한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시 예루살렘이죠. 곧 하늘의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는 대로
and to an innumerable company of angels,
셀 수 없는 무리의 천사들.
어마어마한 천사들한테 여러분들이 도달했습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또 어디에 도달했냐면은 총회, 곧 처음 난 자들의 교회와, 근데 이것들은 하늘에 기록돼 있죠. 그리고 모든 것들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에게 여러분들이 도달했습니다. 또 도달한 곳은 의인들의 영인데 그 의인들은 완전케 된 의인들의 영한테 도달했고, 그 다음에 또 도달한 곳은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께서는 새 언약의 중재자이십니다. 그리고 뿌리는 피에 도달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우리가 to가 중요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어서 도달한 곳은 시온산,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시, 곧 예루살렘과 많은 천사들의 무리, to가 지금 그 도달한 곳이에요. 그 다음에 총회, 그 다음에 심판자 하나님, 그 다음에 의인들의 영, 그 다음에 예수님. 그런데 예수님은 또 뿌린, 어, 뿌리는 피, 이런데 우리가 도달해 있다. 그런데 그 도달한 곳에 보니까 이제 우리는 여기서 천사들만 봐야 되니까 innumerable company of angels, 셀, 수, 셀 수가 없더라 그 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천사들이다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천사들이 하는 일 중에 천사들이 하는 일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그 가정주부가 집에서 하는 일이 영어로는 chores예요. chores. 근데 그 우리나라 말, 우리나라 말로는 허드렛 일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그게 허드렛 일이 아닙니다. 이걸 안 하면은 집안이 안 돌아가는 일이 chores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그 허드렛 일로 번역은 안 돼요. 그런데 하기 싫은 일이라 그 말이에요. 이걸 안 하면 집안이 안 돌아가는데, 예. 설거지, 또 빨래, 뭐 등등등등 이런 거. 그런데 일이 굉장히 많죠. 마찬가지로 천사들도 하는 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천사들이 또 중요한 일도 많이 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나팔을 부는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예. 지금까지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팔은 딱 한 번 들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라고 말하는 열 가지 명령을 들을 때 그때 딱 하나님의 나팔을 천사들이 부는 것을 듣고, 지금까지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팔을 불었지만 그 나팔들은 전부 다 사람이 만든 나팔이에요. 하나님의 나팔이 아니에요. 그러다가 계시록에 가면은 천사들이 하나님께 나팔을 받아가지고 그 하나님의 나팔을 붑니다. 그게 이제 일곱 나팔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 보면은 데살로니가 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나 바울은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기를 그러니까 이거 잘 아십시오. 그 말이죠. 형제들이요. 잠자고 있는 자들. 성경에서 이렇게 잠잔다라는 것이 세 가지로 쓰이는데 하나는 말 그대로 잠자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를 배를 타고 갔는데 풍랑이 있는데 예수님이 고물에서 주무시고 있었어요. 그런 제자들은 그 풍랑을 보고 막 난리 법석을 피웠죠. 아니, 이렇게 풍랑을 치는데 우리 스승님께서는 어떻게 이렇게 태평하게 자고 계시냐, 주무시고 계시냐. 말 그대로 자는 겁니다. 그냥 육체가. 그 다음에 또 잔다는 말은 영적으로 무디다 그 말이에요. 아, 잠자는 자여 깨어라. 그럴 때 영적으로 묻어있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잠자는 건 뭐냐면 죽은 사람을 말합니다. 여기서는 죽은 사람이에요. 이 잠자고 있는 자들, 즉 예수님을 믿고 이 세상의 삶이 다 끝난 사람들은 지금 잠을 자고 있어요. 말 그대로. 그런데 이 잠자는 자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근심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처럼 소망이 없는. 예. 그 이유는 만약 우리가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는다면 이와 같이 잠자는 그들도 예수님 안에서, 즉 이 세상의 삶을 마친 자들도 하나님께서 데리고 오실 것입니다. 이 그분과 함께. 자, 그 이유는
For this we say unto you,
we, we는 사도 일행인지요. 사도들이 이제 you는 일차적으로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우리한테도 해당되죠. 사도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한테 말하는데 이 주님의 말씀으로, 즉 우리 아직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죽지 않은 사람들, 살아나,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미 죽은 사람, them은 이미 죽은 사람이에요. them보다 앞서지 못합니다. 잠자는 그들보다 앞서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잠자는 사람이 순서가 먼저다. 그리고 우리는 영순위가 아니라 우리는 일순위인데 영순위가 있다 그 말이죠. 잠자는 그들보다 앞서지 못하는데 이는
for the Lord himself shall descend from heaven
주님께서 친히 내려오세요. 하늘로부터. 그런데 이제 내려오실 때 지금 휴거입니다. 호령이 들려요. Shout, 외치는 소리가 들리고 그 다음에 천사장의 음성이 들려요. 미, 미가엘이 이제 휴거다 뭐 그런 식으로 말하겠죠. 그 다음에 뭐가 들리냐면 나팔 소리가 들리는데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립니다. 사람이 만든 나팔 소리가 아니라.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이걸 놓치고 있어요. 그래서 칠월 십일 이스라엘 달력으로 욤 키푸르 때 사람들이 나팔을 부는데 그 나팔을 뭐 한 백 개인가 분다 그래요. 그래서 이걸 순서적으로 불다가 맨 마지막 백 번째 부는 나팔이 마지막 나팔이다.
근데 마지막 나팔인 것은 사실인데 그건 하나님의 나팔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예. 자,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이 주님께서 이미 죽은 자를 데리고 하늘로부터 친히 내려오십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소리가 나면은 먼저
And the dead in Christ shall rise first.
예, 죽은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먼저 일어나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살아서 남은 우리가 채어 올라가리라. 이게 휴거죠. 그래서 이미 죽은 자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채어 올라가가지고 이 주님을 만나고 공중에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항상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달팽이가 지나가는 소리를 들은 적 있습니까? 혹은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를 들은 적 있습니까? 네. 그러면 달팽이가 지나가는 소리가 납니까? 안 납니까? 지구가 이렇게 움직이는 소리가 납니까? 안 납니까? 나겠죠. 제가 이렇게 뭘 이렇게 움직여도 이렇게 샥 소리가 나는데, 그런데 우리 인간의 귀는 이 주파수가, 들을 수 있는 주파수가 한정돼 있어요. 아주 작은 소리도 못 들고 아주 큰 소리도 못 듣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팔이 불 때 그 소리가 들리겠느냐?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하늘에서 주님께서 내려올 때 호령이 있고 천사장의 음성이 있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이건 사람의 나팔 소리가 아니에요. 예. 자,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의 나팔로 생각되는 구절이 딱 한 구절밖에 없어요. 제가 부지런히 찾아봤는데 이건 이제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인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으로 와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으로 내려올 테니까 너는 나 하나님한테 십계명을 비롯한 법을 받아라. 그래서 모세가 나아갔어요. 이제 그 장면인데, 자 보세요. 자, 그리고 일어난 일은 셋째 날에 아침에 천둥과 번개와 짙은 구름이 이 시내산, 시내산은 요즘은 시나이산이라 그래요. 시나이산. 예. 거기서 이제 이 모세의 법이 주어졌죠. 모세한테 하나님 법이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막 천둥 소리, 번개 소리, 짙은 구름이 산에 꽉 끼었습니다. 그리고 나팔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그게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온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진영에 있으면서 그걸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어휴, 이게 무슨 소리냐 하고 부들부들 떨었어요. 이렇게. 예. 모세가 백성을 데리고 나와서 진영에서, 그 이유는 하나님 오라 그랬으니까 하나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리고 백성들은 서 있어요. 그 산 기슭에. 그러니까 산에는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 그 시내산, 시나이 그 산이 온통 연기로 가득했습니다. 그 까닭은 주님께서 내려오셨기 때문이에요. 시내산으로. 지금 예, 그 위로 불 가운데서. 아마 시온산에도 하나님께서 직접 오신 적은 성경 기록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내산은 하나님께서 직접 오셨어요. 예, 불 가운데서 그렇게 왔어요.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이 오실 때 이 불 가운데라는 말이 많이 쓰입니다. 자, 그래 그곳에 이제 연기가, 그래서 그 시내산에서 연기가 올라가고 화로의 연기처럼 온 산이 크게 지진이 났어요. 퀘이크. 굉장히 크게 지진이 났어요. 그리고 나팔 소리가 오랫동안 났습니다. 그런데 그 나팔 소리가 점점 점점 커졌어요. 그래서 모세가 말씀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음성으로. 근데 이때 나팔 소리는 저 생각에 천사들이 불었고, 천사들이 이 하나님을 대동하고 모시고 오면서 이제 하나님이 임하셨다라고 나팔 소리를 불었습니다. 이 외에는 나머지 모든 나팔 소리는 다 사람이 만든 나팔이에요. 다 사람의 나팔이에요. 네. 더 찾아볼게요. 근데 지금까지는 지금 딱 여기 한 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내려오시고 시내산 위로, 그 다음에 그 시내산 꼭대기에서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야, 산 꼭대기로 올라와라. 이렇게. 그래서 모세가 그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아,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려가서 백성들에게 명령을 해라. 그건 뭐냐면은 이 lest가 나오면 뭐뭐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말이죠. 백성들이 그냥 쑥 밀고 하나님에게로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자세히 보려고. 왜냐하면은 지금 시내에서 그런 일이 있는데 모세만 혼자 올라갔으니까 그 산 기슭에 있던 백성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어, 나도 좀 보자. 그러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쑥 올라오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하나님을 본다라는, 보고 싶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라 그랬죠? 죽는다라는 의미예요. 아, 우리가 하나님 그저 못 봅니다. 거저 못 봐요. 우리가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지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많은 사람이 죽, perish, 죽지 않기 위함이다. 이 lest가 있으면은. 예. 근데 이 못 모르는, 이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휴 하나님 좀 보자 그러고 막 밀고 들어오다가 그게 breakthrough죠. 죽을까봐 죽지 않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런 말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성직자들은 또한 가까이 오는, 주님께 가까이 오는 자들은 자신을 그렇게 구별하고, 예, 주님께서 그들에게 돌격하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피 뿌림을 하고 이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이렇게 와라 그 말이죠. 그래서 모세가 주님께 말씀드렸어요. 백성은 올 수가 없습니다. 시내산으로. 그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고 말씀하셨기 때문인데 경계를 정하고 산 주변에다가 그 산을 거룩히 구별하라. 그래서 이미 딱 이 경계를 정해놔서 이 이상은 발 디뎌놓으면 안 된다라고 했다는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에게. 야, 내려가라. 그래서 그대는 모세, 그대는 내려가서 어, 그대는 올라오라. 누구만 올라오냐면 그대, 아론 둘이 올라오라. 그러나 그 성직자들과 백성은 이렇게 그냥 쭉 나오지 못하게 하라. 주님께 올라오기 위해서. 왜냐하면은 만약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앞에 있는 하나님이에요. 그들을 돌격해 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죽게 될 것이다. 지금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 장에 이제 이걸 다시 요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에 그래서 이스라엘 온 백성이 보았어요. 천둥과 번개와 또 나팔 소리도 들었어요. 연기 나는 산을 보고. 그런데 백성이 그것을 볼 때 그들이 뒤로 물러났습니다. 멀리 서서. 왜냐하면은 무섭다, 두렵다. 그러니까 가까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뒤로 물러났어요. 저기를 우리가 어떻게 가냐. 그래서 십구 절에 그들이 모세에게 백성들이 말을 했어요. 아까 처음에 그 히브리서 십이 장 이 부분이 사도 바울이 지금 그걸 인용했는데 제가 이제 직접 그 현장을 출애굽에서 말해주는 거예요. 백성들이 모세에게 말할 때 그냥 모세 당신이 우리 백성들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럼 우리 백성들이 당신 말을 듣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직접 말씀하지 마십시오. 하십시오. 왜? 그거 듣다가 우리가 잘못하다 죽게 생겼습니다. 예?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지금은 뭐 사람들이 그냥 심심하면 하나님의 음성 듣는다 그러는데 하나님 말씀해 주시면은 우리 기청이 떠나가 버릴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잘못하면 죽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둥, 번개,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떨었습니다. 아, 이거 잘못하면 죽겠구나. 이렇게. 예. 그래서 모세가 백성에게 말했어요. 두려워 마십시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오신 것은 여러분을 시험하기 때문인데, 그것은 이 하나님의 두려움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여러분 얼굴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시내산에 오셔서 여러분들한테 직접 말씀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죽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 안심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멀리 서 있어요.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께 가까이 갔습니다. 그 짙은 어둠 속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자, 이와 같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 처음으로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었던 것 같아요. 이때. 예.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하나님의 나팔을 성경에서 언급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욤 키푸르, 뭐 이 유월절, 또 전쟁에 나가는 것, 또 진영에 있는 것, 그 모든 나팔은 다 사람이 만든 나팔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팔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이 하나님을 만날 때, 이때만 유일하게 천사들이 하나님을 이 모시고 오면서 하나님이 내려오셨다라고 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팔을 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나팔이 다 불었지만은 그건 전부 인간이 만든 나팔이지 하나님의 나팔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 천사가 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성경이 계시록입니다. 계시록은 모든 것이 천사가 하나님의 심부름을 맡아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자, 이제 성경을 보면은 계시록을 보면 계시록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들 계시록을 해석하려고 그러지 말고 계시록을 있는 그대로 읽으면은 어려운 게 없어요. 일곱 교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일곱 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곱 나팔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곱, 우리나라 말로는 대접이라고 번역이 됐는데 병이에요. 병. 일곱 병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일곱 번이 네 번 나오면은 계시록이 다 끝나버려요. 교회, 일곱 교회, 그 다음 일곱 인, 그 다음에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근데 사실은 병이다 그랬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분께서 여셨어요. 일곱 번째 인을. 일곱 번째 인을 열었더니 고요함이 하늘에 있었는데 약 반 시간 동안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 요한이 일곱 천사들을 봤는데 하나님 앞에 서 있었어요. 딱. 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일곱 천사를 봤는데 그 다음 구절이 중요해요. 이 천사들에게 나팔이 주어졌습니다. 누구의 나팔이 주어졌겠습니까?
네, 하나님의 나팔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의 나팔이라는 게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뵀을 때 울리는 나팔 소리가 딱 한 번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팔이 나오는 것이 계시록에서 이제 일곱 나팔이 나와요. 전달됐습니까? 그 외에는 하나님의 나팔이 아니라 전부 사람이 만든 나팔입니다. 그래서 이 일곱 천사들이 하나님의 나팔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일곱 천사가 이제 제가 건너떴는데 각각 이제 순서대로 나팔을 붑니다. 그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불려고 준비를 해요. 그리고 칠 절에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박과 불이 나왔고 피와 섞여서 그것들은 쏟아졌습니다. 땅에. 그래서 땅에 쏟아지니까 삼분의 일의 나무가 다 타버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푸른 풀이 다 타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천사가 또 나팔을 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나와요. 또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자, 그럼 나팔이 이제 몇 번 남았습니까? 네, 다섯, 여섯, 일곱. 그런데 이 다섯, 여섯, 일곱, 이 세 나팔은 남다, 그러니까 후반전에, 축구로 말하면 후반전에 피크예요. 마지막에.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났는데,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절에 이렇게 말했어. 나 요한이 들었는데 한 천사가 날아오면서 하늘 한가운데서 그 천사가 이렇게 말했어요. 큰 목소리로. 화, 화, 화가 남아있다. 세 번의 화가 남아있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때문에, 다른 소리 때문에, 세 천사들의 나팔 소리 때문에, 그러니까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나팔 소리 때문에 화, 화, 화가 남아있다. 그런데 그 세 나팔은 이제 당연한 거죠. 네 번째 나팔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곧 불게 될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제 계시록 십 장 칠 절에 그러나 그 음성이 들리는 날에 일곱 번째 천사에 곧 그 천사가 나팔을 불려고 할 때, 그때 이 무슨 말씀이 들리냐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The mystery of God should be finished.
하나님의 신비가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언하셨던 것 같이 자기 종들인 대언자들에게. 그래서 일곱 번째 나팔은 이게 마지막 나팔인데 의미가 있다 그 말이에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보면 보시오, 나 바울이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신비를 말해주겠습니다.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 안에서 먼저 죽는 자들을, 이 휴거 전에 죽는 자들을 슬립이라 그랬죠. 예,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우리가 다 변화될 것인데 한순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마지막 나팔에 변화될 것입니다. 이게 신비라는 거예요. 근데 그 신비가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팔은 하나님의 나팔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신비가 완성이 돼야 돼요. 전달됐습니까? 네. 그런데 이것도 눈 깜빡할 사이에 변화될 것이에요. 이는 나팔 소리가 울릴 것이고 죽은 자들이 일으켜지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예. 그 다음에 우리 살아남은 우리도 다 이렇게 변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장의 호령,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팔이 들려야 된다 그 말이에요. 사람의 나팔이 아닙니다. 예. 자, 그래서 천사들이 복음은 못 전했지만 이 휴거 때 어마어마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가면, 그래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근데 이 나팔은 부는 것은 성경에 무지개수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시내산에 올라갈 때 이스라엘 백성이 들었던 나팔 소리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내려오면서 하나님이 주신 나팔이고, 나머지 모든 나팔들은 계시록에서 나온 일곱 나팔 이외에는 전부 사람이 만든 나팔입니다. 그러나 계시록에 나와 있는 이 나팔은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서 받은 거예요. 전달됐습니까? 네. 그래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그러자 큰 음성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왕국들이 우리 주님의 왕국이 되었습니다. 또 그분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께서 영원히 다스릴 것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오늘 제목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나팔이에요. 이 나팔은 사람은 못 붑니다. 천사만 불게 됐어요. 왜 못 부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laughs> 정해놨어요. 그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팔을 불었던 이 존재가 천사다라는 겁니다. 전달됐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천사가 어마어마하게 수가 많고, 예, 천사가 어마어마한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얘기하면 클라이막스에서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팔을 부는 존재가 천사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사람 나팔 소리하고는 틀립니다. 예.
사람은 나팔을 많이 불 수가 있어요. 뭐 순서도 정할 수도 있고. 그러나 이 나팔은 하나님의 나팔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이 계시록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서 여러 가지 말을 하는데, 아, 이 천사가 또 하나님의 나팔을 불면서 이 바울에게 알려줬던 그 신비, 이것을 완성시키는 나팔을 부는구나 라는 거예요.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